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서울권 외고, 서울외고, 대원외고, 그 다음에 한영외고, 명덕외고, 대일외고, 이화외고 여섯 개 외고생들, 일 학년, 이 학년들, 뭐 내신이 절대 중요하죠. 근데 이제 역시 내신 확보가 쉽지 않고, 더군다나 이제 서울대학교가 올해 이 년 차죠. 이 년 차인데, 어, 정시에서도 이제 교과 평가제를 해서 내신 합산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어, 내신의 위력이 점차 커지고 있고, 글쎄 여러분들 뭐 서울권 외고, 물론 자사고도 있고 뭐 또 그 다음에 이제 국제고도 있습니다만은 서울권 외고생들이 뭐 들어갈 때는 기분 좋게 들어갔지만 또 일 학년 중간고사만 지나면 내신이 안 나오니까 사실 뭐 스트레스가 많죠. 저희가 벌써 오랜 기간 동안 서울권 외고 아주 극소수로 맞춤으로 학습을 하면서 내신 대비, 그리고 이제 금년도 수능, 그 다음에 수시까지 해서 망라해서 특목고 중심의 어떤 전문화된 과정은 대치동 본원 은마사거리 쪽에 있습니다. 서초 방배원 직영하는 학원이 있습니다. 사호수 총대 칠 호수 이십육 쪽에 서초 방배원 두 직영학원에서 이제 어, 외고, 서울외고, 서울권 외고, 또는 경기권 외고, 자사고, 국제고 등등 어떤 학교별 특화된 특목고 내신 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오티 영상 강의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죠. 사 학년도가 아니고 금년도입니다. 일단은 일 학년, 이 학년 첫 중간고사. 학년별로, 학교별로. 자, 국어나 뭐 영어는 약간 출판사별이 있고, 수학이나 공통과학 다음에 또 통합사회는 거의 어때요? 통합과학은 기저가 비슷하죠. 자, 그래서 과목별 저희가 연합체계입니다만은, 일단은 뭐 좀 특목고생들, 특히 서울고 외고생들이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 학년 자, 이 학기 중간기말고사 대비하는데 어떤 정-, 전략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고, 또는 어때요? 저희 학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의 내신 대비를 해준다라는 걸 약간 정리해드리고 안내해드리는 오티 영상 강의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총괄한 노한기 교육원장입니다. 저는 국어주도입니다. 자, 우리 옆에 연구소장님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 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아주 뭐 백전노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말이죠. 일단은 과목별로 여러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국어, 여기 소장님은 이제 과학을 책임지지만 전략적으로 사실 외고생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주로 뭐 어, 뭐랄까, 어학을 다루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수학이나 과학 쪽에 조금 애로가 많죠, 아무래도.
네.
오늘은 그 좀 그 핵심적인 팁을 좀 저 자연과학 쪽에 좀 주시는 어떤, 어떨까 싶습니다만은.
네네.
자, 일단 스파르타 어, 맞춤 관리형으로 확실하게 공부를 해야죠. 제 어떤 기지치고, 그 다음에 내세우는 기저입니다만은. 자, 성적의 미라클, 성적의 기적이 분명히 이뤄갖고 이뤄왔습니다. 여러분 선배들. 이제 여러분 주인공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일 학년들이죠. 일 학년들의 경우는 이제 그 현재 중삼 학생들부터가 이제 고교 학점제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현재 일 학년 수험생들의 경우는 기존의 이공일오 일단 개정 그 입시체제의 막내둥이잖아요.
네.
그리고 현재 수능 체제가 그대로, 내신, 예, 그 다음에 내신도 그대로 일 등급 사 퍼센트.
네. 마지막 수능. 네. 네.
근데 이제 일 년 후에서부터 고교학점이 도입되면 내신 일 등급이 십 퍼센트가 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현재 중삼 애들이 수능을 본 시기가 되면은 통합수학 해가지고 통합수능에서 이제 선택과목도 없어지고 네. 과학도 통합과 통합사회로 합쳐지잖아요.
네.
이런 걸로 봐서는 현재 고일 애들이 퇴로가 없죠.
네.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재, 재수를 못하죠.
네네. 재수를 하게 되면 굉장히 불리하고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일종 벼랑 끝 심정을 가지고 절치부심해야 됩니다.
네. 네네.
그나마 이 학년들은 뭐요? 재수 한번 일 년 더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일 학년들이죠. 그야말로 들어설 것이고 퇴로가 없다. 그건 절치부심한 어떤 사면초가의 심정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첫 중간고사 첫 단추를 잘 깨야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국어 수학이 금년도 수능이 워낙 어려워서 국어 수학을 강화하는 식으로 학습을 워낙 세게 합니다만은, 자, 어찌됐든 말이죠. 국어 수학 아무래도 세게 준비하고 학교별로, 그 다음에 대원외고, 한영외고, 그 다음에 명덕외고, 자, 대일, 그 다음에 서울외고, 이화외고 학교마다 약간은 어때요? 일단은 참고서, 저 뭐야, 출판사 다르고, 국어, 영어, 그렇지만은 수학이나 과학, 사, 통사, 한국사는 기저가 똑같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대치동 본원 있죠? 그 다음에 서초 방배원, 일단은 지역이 가까운 곳, 집이 가까운 곳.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있죠? 주중에는 거의 학교에 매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주중 저녁반, 주말 모레반인데 주말에 시간을 많이 좀 활용을 합니다. 아까 이제 언뜻 얘기하다 말했는데 서울대가 이제 어때요? 정시도 이제는 수능만 가지고 선발하지 않아요. 정시도 이제는 이 년 차입니다. 올해. 일단은 정시 일반 전형이 이제 일 차에서는 수능 성적으로 두 배수를 뽑습니다. 해가지고 이 차에서는 교과 평가제에서 내신이 합성이 돼요. 생기부 내용하고. 그 고려대학교 첫 해는 이제 올해 도입했습니다. 정시에서도 이십 퍼센트, 한 사백 명 정도를 교과 우수자 전형으로 뽑았습니다. 특히 이제 특목고생들 내신이 안 나오는 게 나는 수시가 아니야. 정시파야. 그죠? 정시파는 이제 용어가 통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절박함을 아시고 말이죠. 일단은 내신, 특히 일 학년들, 이 학년들, 이 학년들의 일 학년 내신은 사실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일 학년 내신이 무너졌으면 있죠. 확실하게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부터 확실히 챙기세요. 가능합니다. 자, 기회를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과평가제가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다는 거 강조드리고, 일단은 정시에서, 그 다음에, 자, 고려대학교, 그 다음에 이제 서울대학교가 이미 정시에 수능까지 합성해서 도입을 한다는 거 여러분 좀 아시고, 수학 국어로 강화합니다만은 대학별로 어때요? 학교별로 다 경향이 다 있습니다.
글쎄 이제 과학을 지도하시지만 우리 소장님 어때요? 좀 외고생들 수학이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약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떤 요인 때문에 그럴까요, 혹시?
아무래도 이제 문과 편향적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공간지각이라든지 수학을 약간 좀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이 이제 외고를 가는 경향이 많죠. 그래서 거기 마찬가지로 과학도 마찬가지죠. 물론 이제 외고 가려면 수학과 열심히 해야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우리 뇌의 구조상 우뇌인 좌뇌인 다르기 때문에 수학하고 과학에 아무래도 조금 약간 핸디캡이 있을 수 있고, 그렇다고 또 문제를 쉽게 내는 것도 아니죠. 정상대로, 그러니까 특목고 자사고 순으로 수준 높은 문제를 내기 때문에 점수 따기가 그리 쉽지 않다, 이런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금년도 수, 수학도 이제 수능도 수학이 불수학이 됐는데, 불수능이 됐는데, 일단은 뭐 미적분이 워낙 어렵는데 대부분의 외고생들 확동을 선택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표준점수 측면에서는 통합수학이다 보니, 통합수능이다 보니까 미적분 선택가 이과 애들이 많이 밀리다 보니까 지금 문과 이 전형들이 이과 전, 전형들에 의해서 또 어택을 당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뭐랄까 문과생들이 적게 좀 품을 정도로 이과 애들한테 좀 한이 맺혀서 그런 거 아니냐.
네.
다 여러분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만은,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좀 문과도 미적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니까 선택 가면 수학을 뭘로 할 것이냐.
네.
그거는 일 학년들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학년들 고민을 많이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일 학년들 중간고사는 상부터 시작합니다.
음.
상 첫 단원부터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너무 선행 염두에 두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단 학교별로 약간 기출문제 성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기출을 통해서 선-, 전문 선생님들이 많이 지도할 겁니다. 그야말로 수학 혁명을 분명히 일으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수학의 맥을 잡을 수 있게 하고, 또 하나는 수학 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학년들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이제 수학 이 같은 경우는 미분 적분이죠. 요거는 주로 이제 이 학기 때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수학 원 중심으로 해서 금년도 지 수강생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능에서, 수능 수학에서 일 등급을 득했습니다. 그 정도로 수학이 굉장히 강한 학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회를, 어, 일단은, 어, 바로 스카이 입시교육의 샘터 수학 시스템에서 찾을 수 있다라고 좀 감히 말씀드립니다. 특히 이제 확동 같은 경우는 이, 이강수 선생님이 서울대 나오신 분인데, 수학은 우리 이제 서울대 수학과장 나오신 이원주 선생님이 팀장이 돼서 그동안 지도를 많이 해왔고 지금도 지도하고 있고, 자, 아무튼 외고는 외고의 성격에 맞게 좀 강화시키는 수학을 합니다. 자, 국어는 제가 이제 총괄해서 지도합니다만 어찌됐든, 자, 금년도 수능 국어 어려웠죠? 자, 만점자 많지 않았습니다. 육십삼 명 중에 여덟 명씩이나 배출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강생의 약 육십오 퍼센트 일 등급을 득했습니다. 자, 수학, 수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원외고, 한영외고, 그 다음에 명덕외고 등 외고 학교별, 그러니까 제가 문학 또는 문법, 그 다음에 독서, 자, 화작, 그 아무튼 교과서에 맞는 내신 진도를 충실하게 진행을 해왔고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신학기 삼월 달이 되면 바로, 바로 급발진해서 오월 달에 보는 중간고사 있죠, 학교별 바로 확실하게 이제 진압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중간 이후에는 바로 기말고사 들어가고, 이제 그 다음에 썸머 여름 방학 때는 바로 수능 기초를 탄탄히 하는 그런 학습을 합니다. 자, 그 점 아시고, 대치동 본원 서초 방배원. 자, 어찌됐든 말이죠. 명문대 합격의 어떤 활용점정, 바로 고일 국어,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어떤 원천이 되는 게 내신 국어이기 때문에 그 점 아시고 확실하게 여러분들 학습할 기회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영어의 경우 어때요? 역시 여러분들 영어는 다 잘하잖아요. 외고생들. 그렇지만 또 외고마다 영어 색깔이 달라가지고 좀 어렵게 내는 영어는 또 어때? 대책이 없는 경우가 있죠. 더군다나 수능 영어도 점차적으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의외로 말이죠. 어때요? 영어도 이제 일 등급이 어때요? 좀 프로체지가 많이 줄어드는 걸 좀 최근에 많이 확인했습니다. 자, 그런 거기 때문에 방심하지 말고 영어 뭐 특목고니 잘한다라고 방심하지 마시고 내신 영어는 또 족적이 다릅니다. 아, 그 점 아시고 여러분들이 국영수 있죠. 일단은 체계적으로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다고 좀 화두가 되기 때문에 자, 자, 이상이겠습니다. 자, 그럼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우리 장승래 통합사회 사회연구소장이 따로 계십니다만은 어찌됐든 난도가 높고 이분은 또 이제 한국사까지 병행을 해서 여러분들 같이 학습이 되게 해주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일단 한국사까지, 자, 통합사회까지, 자, 국영수는 단글이죠. 자, 통합과학은 아무래도 외고생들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될 텐데 어떤 식으로 좀 학습이 되고,
네, 일단 일반적으로 모든 고등학교의 그 통합과학 과정은 거의 비슷하죠. 물론 이제 선생님이 네 분 들어오시는 학교, 세 분 들어오시는 학교, 혼자 하는 학교가 있지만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거는 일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과학에서, 중학교 과학에서 접하지 않았던 그런 우주과학, 빅뱅 이론, 뭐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상당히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준비를 해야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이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죠. 거기서 뒤처지게 되면 계속해서 과학에 대해서 이제 스트레스 받게 되겠죠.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과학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외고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의대나 그런 데 갈 지원, 저, 저 예정자는 없기 때문에 뭐 화원, 화투 그런 과목은 아무래도 선택이 없겠죠.
네.
그렇지만 아무튼 내신 어떤 관리 측면에서 통합과학 굉장히 위력을 발휘해야 되고 또 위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어찌됐든 말이야, 어, 국어 수학이 워낙 좀 강세기 때문에 국어 수학을 강화시키는 학습을 엄청나게 세게 합니다. 아무튼 아마 대치동에서 또는 서초 방배원, 우리나라 인서울에 있는 아카데미 중에서 가장 세게 아마 지도를 해왔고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는 여러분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거듭 얘기지만 일 학년들은 퇴로가 없습니다. 이 학년들은 학습 방향을 어떤 식으로 좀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어떤 과목별 어떤 거 그걸 빼고요.
뭐 근데 이 학년들은 아직도 이제 지금 현재 수능 체제를 유지, 유지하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여유가 있지만 지금 현재 고이로 올라가시는 분들은 음. 그런 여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통합과학, 통합사회가 수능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준비를 지금부터 당연히 하는 건 당연하죠.
네. 아무래도 이제 내신 측면에서는 뭐 이 학년 아이들은 좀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자기 약점이랄까 한계를 알기 때문에 뭐 내신을 뭐 포기하는 일부 학생도 있더라고요.
네. 네.
외고생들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극복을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니까.
네.
그래도 이 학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절대로, 어, 포기하지 마시고 기회가 있습니다. 있고. 자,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그 과목별로 어차피, 어차피 여러분들을 내신 대비를 철저히 한다는 건 수능의 베이스를 튼튼히 하는 거니까. 근데 유달리 아무래도 수학이나 과학 쪽에서 외고생들이 많이 점수를 갉아먹고 내신 케어가 안 되다 보니까 심리적인 압박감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마지막으로 외고에 다니면서 뭐 지금까지 보면 서울권 외고가 뭐 어떻게 보면 스카이대를 거의 독식을 하다시피 했는데 최근에 몇 년간 계속 이제 입결이, 입시 결과가 이제 뭐 자사고에 좀 밀리는 상황, 자, 이런 것도 보이는데, 그런 뭐 환경적으로 물리적으로 어쩔 수가 없죠.
그렇죠. 네.
또 하나는 이과 선호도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문과 티오가 많이 이제 등장하고 더군다나 의대, 의대 정원을 늘린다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실 외고가 여러 가지 대입 측면에서 조금씩 조금씩 약간 밀리는 경향이 있어 아쉽지만 그래도 그래도 일단 외고생들이 일단은 어학을 전공하면서 본인의 향후의 진로에서 인문계 진로가 또 얼마나 종류가 많습니까?
그렇죠. 네. 네.
경영, 경제, 로스쿨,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외교 아카데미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사실 외고생들도 기회를 좀 갖는다면은 뭐 아이티 분야랄까 반도체 분야랄까 또는 경우에 따라서 약학이랄까 바이오 쪽 이런 쪽도 진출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앞으로는 이제 기회가 뭐 이과 문과 구분 없이 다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리기 때문에 예, 과학, 수학 열심히 하시는 게 당연하겠죠.
네. 네. 어, 더군다나 이제 아무튼 일 학년들은 뭐 좀 일 학년 일 년 후배, 아무튼 중삼 애들이 고교 학점제 도입되면서 여러 가지로 좀 짜증날 정도로 굉장히 불리하다라고 하도 그 얘기 많이 들었을, 거, 들었을 겁니다만은, 아무튼 기운 내시고 일단은 저희가 어, 이월 지나 구정 지나 삼월부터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일단은 서울권 외고 여섯 군데 학교별 내신 대비 전 과목 연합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과목별도 있고 다 있습니다. 성적을 보장하는 자 그런, 어, 내신 상위만 확실하게 여러분들 좋은 성적이 나오게끔 결과가 있게끔 지도를 할 테니까 그 점 기대하시고, 기회가 되는 스카이입시교육 대치동 번호 은마사거리 쪽에 있습니다. 우리 바로 샘터 교육 시스템입니다. 제가 샘터 교육이나 스카이입시교육 홈페이지 들어가면 내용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저는 국어를, 우리 연구소장님은 과학을, 통합과학을 책임지는 그야말로 베테랑 에이스들로서 여러분의 최고 성적을 담보할 수 있는 학습 기회를 가지를 볼 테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힘내시고요. 지금 하던 공부의 어떤 족적을 조금 더 강화해서 이제는 딱 삼월 달에 이제 외고생이 되는 일 학년들은 절치부심해서 그 다음에 삼 연초 가기 때문에 이 학년들은 일 학년 성적 잊어버리시고요. 새로 만듭시다. 리모델링 가능합니다. 자, 책임질 테니까 그 점 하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좀 뭐랄까 진검승부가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좀 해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훌륭한 멘토가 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